짠! 안녕하세요, 촌뜨 언니예요. 예! 예!
<laughs> 웃는다.
<laughs> 웃는다. <laughs> 세연이 좋아? 세연이 기분 좋아? 응?
아이고.
<laughs> 기분 좋아서 트림했어요. <laughs>
자, 우리가 영상을 한 2달 만에 올렸어요.
엄청 오랜만에 찍은 것 같아. 영상을 진짜 계속 올리고는 싶었는데 꼬물이 하나 생긴 게 왜 이렇게 힘이 드는지. 애기가 이제 막 태어났을 때여가지고 좀 애기한테 집중하고 싶기도 했고, 오빠가 주로 이제 영상 촬영하고 막 편집하고 막 이런 거를 하는데 오빠가 좀 바빴어요, 남편이. 그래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조금 못 올려가지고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laughs> 그치, 세연아? 응?
그래서 2달 동안 그 사이에 이제 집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집이 일단은 밝아졌어.
일단은 저희가 아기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오기 전에 바로 그 여기 층간소음 매트 이거를 깔았어요. 아기를 위해서. 뭐 아직 얘가 뭐 뛰어다니고 막 할 그건 아니긴 한데 미리 깔았거든요. 아기 오기 전에.
그리고 우리 크리미도 있고.
크리미도 이제 뛰어다니면은 이제 막 다리에 막 그 무리 가고 하는데 이거는 매트라서 강아지들한테도 좋고 애기한테도 좋고 해가지고 저희는 그냥 뭐 전체를 다 깐 건 아니고 그냥 거실이랑 여기 부엌 쪽이랑 이렇게.
그래도 우리 예전에 영상에 보다가 이렇게 하니까 엄청 밝아졌을 거야, 집이.
그치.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베이비 룸.
이거는 솔직히 저희한테 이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일단 한 거거든요. 왜냐면 강아지가 있잖아요. 애기가 태어난다고 강아지를 어디다 맡겨놓을 수도 없는 거고 걱정이 너무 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베이비 룸을 침으로써 강아지와 아기를 분리할 수 있다는 점?
베이비 룸도 했고 우리 여기 가면은 애기방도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아직은 이제 완성되진 않았고
다 완성되지는 않고 그냥 일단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들여오고는 있어요.
지금은 여기서 내가 가끔씩 일할 때는 여기서 자고 하는데 이제 여기 애기 침대 여기다 놓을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 애기 책장 놓아야 되고 따로 빼야 되고.
맞아. 베이비장만 지금 한 상태지? 애기 거는 베이비장만 일단 샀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 인테리어 다 하면은 아기방 한번 다시
소개하는 거? 찍어볼 거예요.
<laughs> 아직은 다 완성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여기 주방 쪽 와보면은 기존에 이제 우리가 사용하던 여기 공간이 다 애기 걸로 바뀌었어 이제. <laughs> 원래 여기 다 커피랑 뭐 여기 어디 뭐 있었지?
맘마존. 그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 있었는데 그거 다 빼고 이제 애기한테 다 갔어요.
졸려요. 우리 세연이 졸려요. 크림 뭐해?
여기는 크림이가 여기서 항상 자죠 밤에.
<laughs> 크림이 방이요 거의. <laughs>
최근까지 이제 장모님이 여기서 주무셨다가
조리원 이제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친정엄마가 여기 와 계셨어요. 한 달 반 정도 있었나? 근데 오빠가 이제 일 때문에 이제 너무 바쁘니까 애기한테 신경도 못 쓰고 이제 육아에 이제 전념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친정엄마 와서 좀 도와주세요 했더니 엄마가 와가지고 막 음식이랑 많이 해주시고 애기도 육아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다가 이제 한 달 반 정도 있다 가셨어요.
입니다.
세연이 얼굴 잘 나와? 세연이 지금 좀 졸려.
<laughs>
<laughs> 요즘 지금 제일 힘든 게 세연이가 지금 밤낮이 바뀌어지고 있어요. 지금 점점 원래는 한 12시? 이때 잤는데 막 1시, 2시, 3시 막 이렇게 늘어나면서 자는 시간이 점점 늘어져가지고 지금 이 수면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수면 교육이 중요한 것 같아 진짜.
밤만 되면은 그냥 똘망똘망해져 그냥. <laughs> 어? 왜 그래? 어? 밤만 되면은 왜 이렇게 똘망똘망해지는 거야? 야, 맘마 먹어?
배고파서 계속 울었어.
아이고. 그냥 맛있게 먹네. 응, 꿀떡꿀떡.
<laughs>
배고팠어? 응, 배고팠구나.
이거 졸린다 야 지금.
<laughs>
살짝 졸려요.
아이, 웃었어, 웃었어, 세연이 웃었어.
크림이 손 봐.
<laughs> 세연이 환하게 웃었는데. 어? 오, <laughs> 웃었어, 세연이.
<laughs>
응, 웃었어. 응, 웃었어.
세연이 손 봐. 너무 작다.
천. 이것도 근데 많이 컸어.
<laughs> 발바닥.
발바닥이 이만해요. <laughs> 이만해요.
근데 발바닥도 진짜 많이 컸어.
맞아. 발 길었어. 길어졌어. 언제 이렇게 큰 거야? 딸랑구, 언제 이렇게 큰 거예요?
모빌 한번 틀어볼까?
기분 좋아?
세연이 시점.
세연이 시점? 엄마는? 그럼 세연이 시점의 엄마는? <laughs> 세연아, 엄마 보여? 엄마 보여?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딸랑구! 딸랑구! 까꾸! 까꾸, 까꾸, 까꾸! 까꾸, 까꾸! 까꾸, 까꾸! 어야! 봐봐, 좋아하잖아. 까꾸, 까꾸! 어야! 우유! 어야, 좋아. 어이, 좋아. 어? 어이, 좋아. 세연아! 어이, 싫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깡충깡충 캥거루처럼 뛰어올라요. 깡충깡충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 이게 캥거루야, 세연아. 응? 세연아, 잘 생각 없어? 언제 잘 거야? 자.